성경 말씀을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8장 26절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역사적으로 유명한 넬슨 제독은 영국의 해군 영웅입니다. 프랑스 혁명전쟁과 코르시카섬 점령 등 여러 전쟁에서 혁혁한 큰 공을 세웠습니다. 그는 전투 중 오른쪽 눈과 오른쪽 팔을 잃었지만 굴하지 않고 당시 최강으로서 평가받는 프랑스 함대를 격파하여서 나일강의 남작이라고 불렸습니다. 이렇게 위대한 해군 영웅에게 약점이 과연 있었을까요? 네, 있었습니다. 그는 평생을 뱃멀미로 고생했었다고 합니다. 아니, 해군 영웅의 유일한 약점이 뱃멀미였다? 얼마나 황당한 아이러니입니까? 그런데 그는 뱃멀미로 고생하는 해군 제독이라고 하는 불명예스러운 자신의 약점을 전혀 숨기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그 약점 때문에 더 하나님께 기도하며 더 하나님을 의지했었다고 하니 그 순수한 믿음이 참으로 놀랍지 않습니까? 1967년 이스라엘 총리로서 연립 내각을 이끌었었던 골다 메이어는 당시 중동 평화를 위해서 크게 애를 쓴 여성 정치가였습니다. 누구보다도 열심히 살았고 특별히 국민이 잘 살 수 있도록 정말 최선을 다해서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녀가 죽은 후에야 놀랍게도 12년 동안이나 백혈병을 앓고 있었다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생전에 그녀는 자기의 약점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저는 제 얼굴이 못생긴 것을 참으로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저는 일반적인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너무나도 못생겼기 때문에 더 열심히 기도했고 더 최선을 다해서 정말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나의 이러한 못생김으로 인해서 연약함은 나에게뿐 아니라 이 나라에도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것은 약점이 곧 강점이며 치열한 삶을 살아낸 무기였기 때문입니다. 인간 누구에게나 있는 약점과 실망은 곧 하나님의 부르심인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가슴엔 어떤 울림이 있습니까? 정말 존경할 만한 믿음이지 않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은혜 받을 말씀은 약점이 무기다입니다. 여러분 누구나 다 약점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그 약점이 우리 인생의 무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옆 사람에게 말씀하십시오. 약점 걱정하지 마세요. 약점이 무기래요.
여러분, 사람마다 다 약점이 있어요. 한두 가지 약점 때문에 기죽지 마세요. 한국에 복음이 들어온 최초 초기에 미국의 한 선교사님 사택에서 일하는 머슴이 있었습니다. 선교사님이 외출하시면 머슴에게 비가 올 것 같으니까 감나무 밑에 있는 장작을 처마 밑으로 옮겨놓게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머슴은 선교사님의 말씀대로 모든 장작을 처마 밑으로 옮겨놓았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날 아침 선교사님은 또 머슴을 불러서 여보게, 아무래도 저 장작을 창고로 옮기는 것이 좋을 것 같아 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머슴은 예! 하고 말하더니 두말 없이 그 많은 장작을 또 창고로 다 옮겨놓는 것입니다. 오후에 선교사님이 머슴을 다시 불렀습니다. 그리고는 아무래도 말이야, 내가 잘못 판단한 것 같아. 장작은 역시 감나무 밑에서 말려야 하는 거 아니야? 라고 말했습니다. 이번에도 머슴은 군소리 없이 예! 라고 말하고 그날 오후 내내 땀을 흘리며 그 많은 장작을 감나무 밑으로 다 옮겨놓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쯤 되면 바보도 상바보죠. 뭘 시키든지 자기 생각은 없는 바보예요. 그저 네, 네, 이 머슴의 약점은 시키면 시키는 대로 다 할 뿐 절대 아니요라고 하는 말을 할 줄 모른다는 것이 약점이에요. 다음날 아침 선교사님이 순회 전도를 떠나기에 앞서서 또 머슴을 부릅니다. 그래도 비를 맞으면 안 될 것 같아. 다시 처마 밑으로 옮기는 것이 좋겠어 라고 말합니다. 그때도 머슴은 예 하고 대답하더니 즉시 그대로 순종합니다. 나중에 선교사님은 미국 선교본부에 이렇게 편지를 써서 보냅니다. 조선에서 순종을 아주 잘하는 사람을 찾았습니다. 이 사람을 곧 미국으로 보내겠습니다. 신학을 가르쳐서 조선의 큰 일꾼으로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그 머슴을 미국의 유학 보내서 공부를 시키고 나중에 초대 한국 신학교의 교장으로 임명하여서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12장 10절에 보게 되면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핍박과 곤란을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할 그때에 곧 강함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약점이 삶의 무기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평생 사탄의 가시를 육신에 지니고 살았습니다. 결정적인 약점인 셈이죠. 그는 그것을 치유받기 위해서 기도했지만 응답받지 못했다라고 솔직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누구보다 기도의 응답을 강조하는 설교를 아주 많이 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자기의 경우는 그렇게 응답이 많지 않았었다라고 하는 약점을 숨기지 않습니다.
우선 대표적인 게 육신의 가시라고 하는 그 병 고쳐달라고 하는 간절한 기도를 얼마나 많이 했습니까? 그러나 응답받지 못했어요. 요즘으로 치면 아마 간질병이 아닌가 추측되는 고약한 병인데요. 주님은 병을 고쳐주시지 않고 오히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마음의 소원과는 정반대의 응답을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 응답은 yes만이 기도 응답이 아니에요. No, 아니요 라고 하는 것도 응답이라는 사실입니다. 호박에다 침을 준 것 같이 아예 반응이 없는 것이 기도 응답이 아닌 것이지 가부간에 대답하신 것은 기도의 응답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죽으면 죽으리라 내 은혜가 족하도다 하면서 더욱 기쁨으로 사명을 감당해냈다는 것이 아닙니까? 미국의 유명한 시사 잡지 타임지가 미국을 움직이는 가장 영향력 있는 백인을 선정했었죠. 그중 1위는 여성 토크 진행자인 오프라 윈프리였습니다. 오프라 윈프리는 20년 넘게 낮 시간대 TV 서큐쇼 시청률 1위를 고수해왔었던 오프라 윈프리 쇼의 진행자로 유명합니다. 1954년 1월 29일 미시시피주에서 사생아로 태어나서 19세 때 사촌에게 성폭행을 당하고 마약에 빠지는 등 불우한 어린 시절을 보냈으나 한 목사님의 전도와 보살핌으로 하나님을 만났고요. 1986년부터 2011년 5월까지 미국 CBS TV에서 오프라 윈프리 쇼를 25년간 5,000회를 진행하면서 미국 내 시청자만 2,200만 명에 달했고 세계 149국에서 방영되었던 토크쇼의 여왕이 되었습니다. 이후 잡지, 케이블 TV, 인터넷까지 거느린 하포 주식회사를 창립해서 세계적으로 영향력이 막강한 미디어 그룹의 회장이 되었죠. 흑인 최초의 보그지 패션 모델이 되었고 1991년 달리기를 통해서 107kg이었던 몸무게를 2년 만에 68kg으로 줄여서 화제가 되기도 한 그녀의 성공기, 인생의 성공 여부는 사회적으로 오프라이즘을 낳기도 했습니다. 그런 그녀의 원천적 힘은 자신의 약점 극복에 있었는데 자서전 이것이 사명이다라고 하는 책에서 그녀는 네 가지 철학을 원칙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째, 남보다 더 가졌다는 것은 축복이 아니라 사명이다. 둘째, 남보다 아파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고통이 아니라 사명이다. 아파본 사람만이 아픔을 겪는 사람에게 봉사를 할 수 있기 때문이다. 셋째, 남보다 설레는 것이 많이 있다면 그것은 망상이 아니라 사명이다. 넷째, 남보다 부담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강요가 아니라 사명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사명은 특별하거나 거창한 것이 아니라 내 목숨 바쳐서 약점을 극복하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태어났고 그것을 위해서 살아가고 그것을 위해서 죽을 수 있다고 하는 것, 그것이 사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생명을 바쳐서 일하라 라고 명하신 그 사명이 무엇입니까? 그 일을 위해 여러분은 죽을 각오로 임해본 적이 있으십니까? 약점이 무기가 될 때까지 내 생각, 내 고집 버리고 순종하신 적이 있으십니까? 누구나 숨기고 싶은 약점을 한두 가지씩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그것을 드러내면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하거나 무시당할 게 뻔하니까 그 약점 숨기기 위해서 진땀 빼고 애를 쓰고 삽니다. 어떤 사람은 상대방 약점 수집을 아주 취미로 혹은 전문으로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대개 그 약점으로 상대방을 통제하고 그리고 그 반사이익을 아주 잘 챙기는 그런 부류의 사람들이죠. 가령 정치하는 사람들이나 악덕 기업가들 또는 태생적으로 그런 걸 즐기는 사람들 많아요. 인간관계 조심하셔야 합니다. 믿는 도끼에 발등 찍혀요. 어쩌다 약점 잘못 노출하게 되면 언제 코 베어 먹힐 줄 모르는 세상입니다. 요즘 가짜뉴스다 뭐다 유튜브 보게 되면 아주 입에 담지 못할 신상털기가 대세예요. 얼마나 말, 말, 말로 죄짓고 세상을 오염시켰으면 코로나가 와서 마스크로 딱 죄다 입 막아버리셨잖아요. 그리고 도대체 물러갈 생각을 안 해요. 이렇게 너 나 할 것 없이 일단 육신의 본성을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난 이상 우리는 누구나 다 약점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요, 우리가 흙으로 만들어진 불안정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죄성을 가진 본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안에 틀어박혀 있는 슬픈 이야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 약점을 부끄러워하고 숨기기 위해 더욱 거짓으로 포장하고 꾸미려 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인생 그만큼 더 어둡고 더 불행한 인생이 되고 만다는 사실을 모르고 그러는 거예요. 약점은 숨기는 게 아닙니다. 의원에게 병을 보여주듯이 드러내야 합니다. 사무엘상 27장 1절을 보게 되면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하고 기록되어 있어요. 다윗은 무슨 행동이든 결정하기 전에 보면 반드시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고 그 응답된 말씀에 의해서 순종했습니다.
그러나 그런 다윗도 매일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사울 왕에게 쫓기다가 보니까 어느새 몸도 마음도 다 약해져서 감정도 흔들렸고 판단도 흐려졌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만 하나님의 응답이 아닌 스스로의 생각에 사로잡히게 말아요. 사울 왕에게 붙잡혀 죽게 되지 않을까? 혹 백성들이 신고하지는 않을까? 미래에 대해서 걱정하고 자기 연민 두려움에 빠지게 됩니다. 비관하며 우울해하며 두려움이 너무 커져서 요즘 말로 공황장애에 빠져서 그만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은 블레셋 땅으로 비굴하게 피신을 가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 받은 하나님의 종이요 이스라엘의 절대 지도자가 될 다윗이었지만 감정이 약해지고 약점이 드러난 거예요. 그리고 그 약점에 사탄이 불을 붙여요. 그러니까 나는 결국 붙잡힐 것이다. 그리고 망할 것이다. 그리고 죽게 될 것이다. 라고 죽을 생각만 하게 되지 않습니까? 오늘 다윗을 보게 되면 그 출중한 믿음은 온데간데 없고 눈에 보이는 이익과 안전을 위해서 영적 정체성을 버렸다라고 하는 사실과 하나님의 관점이 아닌 인간적인 시각에 사로잡혀 하나님 은혜의 울타리를 벗어났다라고 하는 것이 눈에 띕니다. 성령이 주신 생각이 아닌 다윗 스스로가 한 육신의 생각, 이것이 약점을 극복하지 못한 실패였던 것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유대인 사이에 오랫동안 슬픔의 나무에 대한 이야기가 전해져 옵니다. 세상을 떠나 천국으로 가다 보면 한 나무를 스쳐 지나게 되는데요. 그 나무가 바로 슬픔의 나무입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자신이 겪었던 슬픔을 나무에 걸어둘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걸어둔 슬픔 중에서 가벼워 보이는 걸 선택할 수도 있고요. 그렇게 걸어둔 약점, 불행, 슬픔, 아픔의 짐보따리 중에 신중하게 살펴서 한 개만을 선택하게 되는데 거의 같은 선택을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것은 바로 자기가 처음 걸어두었던 그 슬픔을 선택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나만큼 슬픔을 겪은 사람이 누가 있을까 싶지만 막상 다른 사람의 슬픔을 살펴보게 되면 그래도 내가 겪은 슬픔이 가장 감내할 만한 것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이치라고 하는 것입니다. 힘들고 슬픈 일 많고 많아도 그래도 내게 주신 삶이 가장 고맙다는 걸 깨닫는 자리, 바로 그 자리 그곳이 천국에서 가장 가까운 곳입니다. 그런 점에서 십자가는 슬픔의 나무일지 모릅니다. 여러분, 무슨 일 하다가 고난이 좀 닥친다고, 슬픔이 좀 밀려온다고 그것이 주는 교훈을 보기 전에 안 돼, 문제가 많아 라고 말하고 선터시는 분들, 끝이 끝이 아니요 시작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기적의 원리를 믿고 끝까지 인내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절벽 끝일지라도 끝이 아니다라고 우기면서 걸어가는 믿음의 사람들에게 기적을 일으키시거든요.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 은혜의 울타리를 벗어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강점만 사용하시는 분이 아니시고 나의 약점까지도 사랑하시는, 그대로 받아주시는 분입니다. 약점을 인정하십시오. 약점을 인정하면 할수록 그것으로부터 훨씬 더 자유로워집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시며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우리의 약점으로 인하여 낙심하거나 부끄러워하지 않게 하시며 날마다 낮아지고 부드럽게 하시어 겸손으로 섬기게 도와주시고, 오늘 주신 말씀으로 약함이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의 도구, 축복의 도구, 기적의 무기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에 어둠이 물러가고 끊임없이 낙심과 절망을 주는 원수마귀 대적하여 이기게 하시고, 주님을 피난처 삼아 참 평안을 누리며 진실로 남의 약점과 허물, 실수를 비난하거나 미워하거나 다투지 않게 해주시며 서로 용서하고 이해하고 허물을 덮는 하나님의 큰 사랑 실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